안녕하세요, 박성준입니다. 오늘은 택지의 모양에 따른 길흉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를 가지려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어, 집을 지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대지의 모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집터는 대개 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지만 많은 집터가 일정한 모양으로 되어 있기보다는 모양들이 다 제각각인데 그 제각각인 모양에 따라서 길과 흉도 다르다고 얘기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풍수에서 가장 완벽한 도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형태라고 얘기해 볼 수 있는 원형의 대지는 좋다고 얘기해 볼 수 있는데요. 원형의 집터는 부귀를 얻고 주변으로부터 덕망을 얻고 명성과 평판을 좋게 받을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좋은데, 다만 이렇게 원형의 대지는 없기 때문에 보통은 이렇게 정사각형의 형태의 대지에 모서리에 조경을 해서 그 안쪽을 원형으로 만드는 방법을 쓰기도 합니다. 또 정사각형의 집터도 집안의 인물도 나고 재산도 모여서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는 형태니까 좋다고 얘기해 볼 수가 있어요. 보통 이제 사각형의 형태가 좋다고 얘기하지만 남북으로 이렇게 긴 직사각형의 집터는 후손이 큰 벼슬을 하게 되고 나중에 큰 부자가 되는 암시가 있는 반면에 동서로 긴 집터의 모양은 보통은 되는 집터이긴 하지만 큰 인물이나 재산이 크게 흥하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특히 이런 대지에 도로가 이런 식으로 접해 있다면 보통은 도로에 접하는 면보다 그 깊이가 깊은 것이 좋은 형태고요. 도로에 접하는 면보다 그 깊이가 짧은 형태는 안정감이 없다고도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지의 형태가 삼각형인 경우들이 있는데요. 정삼각형의 집터는 재물이나 인물이 흥하지 못하고 이등변 삼각형 같은 경우는 좀 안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거나 특히 아내 쪽으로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있다고 얘기하는 어, 모양이 되니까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삼각형 모양의 택지는 선택하지 않는 게 제일 좋은데요. 어, 삼각형의 모양은 어, 지기라는 땅의 에너지가 원활하게 순환하지 않기 때문에 그곳에 살면 막힘이 생긴다거나 건강적으로도 좋지 않게 되기 쉽기 때문인데요.
특히 삼각형의 뾰족한 부분이 직업과 관련해서 어떤 방위와 딱 일치할 경우에는 그쪽과 관련되는 일들에 실패를 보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삼각형의 택지가 가지고 있는 뾰족한 예각의 부분은 거실이나 침실 같은 사람들이 주로 있는 생활 공간으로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이곳에는 이렇게 사각형으로 만들고 나무를 심거나 화단을 조성하는 조경을 통해서 택지 모양을 사각형으로 만드는 것이 좋아요. 예각이 있으면서 비틀어지고 틀어진 형태는 좋지 않은데, 그 또 다른 예는 사다리꼴입니다. 사다리꼴 모양의 집터는 북쪽이 짧고 남쪽이 긴 형태도 있고요. 북쪽이 길고 남쪽이 짧은 형태도 있는데, 이렇게 남쪽이 길고 북쪽이 짧은 사다리꼴 모양의 집터는 일단 재물운이 좋지 않고, 남쪽이 짧고 북쪽이 긴 사다리꼴 모양의 집터도 역시 재산을 모으기가 어려운 형태가 됩니다. 그러니까 풍수에서는 안정감이 중요한데, 안정감은 형태에서 오게 되고 예각이 많, 많다거나 틀어져 있다거나 비틀린 못난 땅은 사실 좋은 기운을 만들기 어렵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어요. 동쪽에서 서쪽으로 기울어진 집터는 집주인이 행세를 못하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서쪽에서 동쪽으로 기울어진 집터는 자식 간의 화목을 기대하기 어렵다, 이렇게 보는데요. 특히 이런 식으로 북쪽, 남쪽, 동에서 서로 기울어진 경우는 북서쪽이 함몰되게 되는데, 북서쪽이라는 것은 주인, 남편, 권위, 위상 이런 것들을 나타내기 때문에 이쪽의 함몰은 어, 어떻게 보면 집주인이 집주인답게 뭔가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또 모양이 이제 뒤틀리거나 요철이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 들쭉날쭉한 경우, 모양이 이렇게 뭐 함몰되는 것들이 많은 경우, 이런 식의 뭐 니은자, 디귿자 들어가고 나가고 돌출과 함몰이 많은 모양의 집터는 어, 재산을 모으기 어려운 집터라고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오늘은 택지의 모양에 따른 길흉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어, 집을 짓는 터를 선택을 하실 때 그 모양에 대한 것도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